오늘도 노래 부르며 주식 공부하자고. 흥흥 흥이 나야 공부도 잘 되는 법이거든. 시작해보자. 종목 이름도 오케이, 배당도 오케이, 시가총액 확인하고 캐시 영업이익도 확인 오케이, PR도 확인 오케이. 시가총액에 맞는 본사를 가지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야 돼. 이렇게 확인해야 안심이 되지. 아까운 내 돈 회사 본사 또 확인해보고 오케이. 간단히 해당 뉴스 종토방 분위기도 살펴보고 욕이 많으면 저점인 거니 들어간다. 종목 이름도 오케이, 배당도 오케이, 시가총액 확인하고 영업이익 확인 오케이, PR도 확인 오케이. 시가총액에 맞는 본사를 가지고 있는지 눈으로 확인해야지. 이렇게 확인해야 안심이 되지. 아까운 내 돈 회사 본사진도 확인해보고 오케이. 간단히 해당 뉴스 종토방 분위기도 살펴보고 욕이 많으면 저점인 건 확인 오케이 확인하고 확인한 반에.